대로 따, 무조건 따라갈게. 알았지? 하나, 둘.
하지만 나 여기에 놓게. 여기.
어. 하나, 둘.
응? 나 여기 있어.
아들 어딨어?
나 위에 있어.
위에? 어? 아, 발견했어.
캠핑카.
아빠 발견했어.
나, 나 백 미터까지 있지.
어, 신호, 신호, 너무 멀리 가면 신호 떨어지니까 잘 가봐. 아빠 따라갈게.
응.
어디 보고 싶은지 가봐.
응.
우와.
나 녹화 시작할게.
아,
아빠, 여기 있다.
아.
따라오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럼 아빠 따라가지. 어디가? 어? 어디 갔지?
나 여기 있어!
어, 거기 있다. 저,
나 스폰트 S로 했어.
그래. 가봐. 쭉 가봐. 아빠 따라갈게.
아빠, 그거, 나 스폰트 A 있어?
아, 아.
스폰트 A.
뭐 보여?
산!
산?
응.
저기 앞에 건물 보여?
응. 건물 보여.
건물 쪽으로 가보자.
건물? 여기로?
건물 쪽으로.
여기요?
아니, 거기는 뭔데요, 뭔데? 글로 가면 잊어버려.
뭔데? 여기?
글로 가면 잊어버려.
여기는?
우리 맨 처음에 아까 사진 찍은데, 어제 밤에 도착해갖고 막 사진 찍은데 기억나?
응. 사진 찍은,
바람 엄청 불었잖아, 거기. 사진 찍은데, 차 세운데. 글로 와봐.
응. 아, 여기 홈이래.
아들 잃어버렸어. 어디지?
아빠, 나, 어? 잃어버렸다고?
아들 어딨지? 여 건물로 와.
건물 어디야? 여기야?
어딨지?
아까 여기 거?
지금 뭐 보여?
어, 캠핑카. 우리 캠, 캠핑카, 우리 캠, <laughs> 우리 캠핑카.
캠핑카로 갔어? 응. 캠핑카로 왔어?
응.
다시 가봐. 아빠 따라갈게. 어디로 갈까? 희원이 가고 싶은 대로 가봐.
나 여기로. 나. 나는 로카, 어, 이 분 삼십 초야.
어,
내 로카가.
어. 우와.
야, 같이 가! 아야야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빠, 빨리 와.
어, 따라갈 테니까. 알아서 따라갈 테니까. 희원이 가봐. 우와. 우와, 싱싱 다니는데. 응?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빠가 뒤에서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어. 어.
아빠, 아까, 어, 아빠, 아빠 타, 아빠가 아까 여기, 아, 내, 나 아래로 가서, 어, 그래서, 어, 바람 공격 해버렸어.
바람 공격했어?
응.
이용.
따라와봐. 와봐, 와봐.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다 보고 있어, 나야. 희원이.
스타월드야?
아니, 아빠가 지금 다 쫓아다니고 있잖아.
아, 아, 팔로우 아니야.
요. 어딨지? 어디로 갔지?
나 여기 있어. 아빠!
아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아빠.
여기, 여기라면 알아? 내가 알아? 어디 갔지?
나 여기 가서, 오케이.
캠핑카에서 다시 만날까?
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어딨지?
나 이십 미터! 이십 미터야! 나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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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됐다! 발견했어. 가, 이제.
아? 너 잃어버렸어?
가봐, 어디든.
어.
아빠 찾았어.
아, 찾았다.
어디 있는지 알아.
아?
응.
앞에 있냐?
응. 가.
뒤에서 따라와.
알았어, 가.
응.
이야.
아, 뒤에서 따라오나? 어디였어?
따라가고 있어. 잘 따라가고.
어, 어, 앞에서?
뒤에서 따라갔지.
아빠 아까 한 바퀴 돌아버렸어. 아까 나 봤어.
응, 어,
나, 나 지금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어.
어? 아까 봤는데.
슝.
어, 어, 아까 봤어!
<laughs> 응.
아빠!
응.
어, 뒤에서 따라오구나. 아, 이거 있다. 나 안테나 폈어. 안테나 폈어.
아, 어지러워.
이제 그만 놀아, 이제.
네가 빙글빙글 돌잖아.
아니야, 내가 안 했어. 아, 아까 가까이 왔어.
응.
아빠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빙글빙글 도니까 어지러워.
그만 좀 빙글빙글 돌아.
어,
그러면 음, 어지러워져. 이제 나 아빠 때렸다.
이제, 음, 돌아가. 어? 어? 어?
살았어.
살았어? 오, 떨어질 뻔했어.
응.
어, 캠핑카로 돌아가.
나 이제 삼십사 퍼센트야.
아,
이제, 이제, 음, 배터리 갈을게.
아,
나 여기에 내려갈게.
아.
됐어? 내 옷 찾아와야지.
네오?
응. 주워 와야지. 아니야. <laughs>
어딨어? 여기 있다.
예.
나 얘네로 바꿀게.
응. 응.
모터 던지했어.
아, 나가서 갖고 와.
응. 아, 지금 오고 있어?
어.
아래로 보고 있냐? 배터리 바꾸자.
예. 아빠는 좀만 더 날리다 올게.
응. 아빠, 지금 기다려.
응. 음.
아빠, 매운, 아빠가 매운은. 막, 아빠 매우로 하면 어때?
아빠 네오로?
어.
바람이 세서 네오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어?
왜?
구름이야.
어? 아까 구름이야?
어, 어.
어. 아빠, 배터리, 이제 와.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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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어?
아빠, 나도 그거 배터리 빡, 빨리 바꿔줘.
잠깐만, 아빠 돌아오면 하자. 슝.
좀 더 날려보지, 뭐.
이야, 구름을 뚫고 가는구나.
모터 시작했어.
아, 조심해, 조심해.
아빠. 나 방금 여기서 내가 여기 떨어진 것 같았어. 여기로 내려갔어.
<laughs> 어, 아빠도 돌아갈게, 이제.
여기로. 응.